우리는 바다로부터 수많은 혜택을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바다의 환경을 중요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해양 쓰레기, 지구온난화, 불법어업 등으로 인해 해양 생태계가 크게 파괴되고 해양 환경이 급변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고맙고 소중한 바다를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해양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반려해변 캠페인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자발적으로 해변에 가서 쓰레기 수거 및 경관 개선 등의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속 가능한 수산물을 먹는 것입니다. 해조류는 바다에서 쉽게 자라기 때문에 농약에 지친 토지의 오염을 보다 줄일 수 있으며 탄소 발자국이 적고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능력이 뛰어나 온실가스 감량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기 내 챌린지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플라스틱 용기 사용을 줄여 해양 쓰레기 정화 활동에 힘을 써야 합니다. 저희 한국해양수산개발원에서도 직원 모두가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고 개인 머그컵 혹은 텀블러를 사용하여 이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해양 환경과 해양 생태계 보호를 위해 해양수산업 종사자와 모든 국민 여러분들의 꾸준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